스스로 마무리하기 4번 하겠습니다. 세 직선 y는 2x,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3, y는 ax 더하기 1로 삼각형이 만들어지지 않게 하는 모든 상수 a의 값의 합은 이렇게 물어보고 있네요. 여기서 삼각형이 만들어지지 않게 하는 이 조건은 세 직선 중에서 두 직선이 평행하거나 세 직선이 모두 같은 점을 지날 때 성립을 하게 되는데요. 먼저 두 직선이 평행한 경우를 보면 기울기가 평행하려면 기울기가 같아야 하므로 a는 2, 이 직선과 이 직선이 기울기가 같고 또 a는 마이너스 1, 이 친구와 이 친구의 기울기가 같은 경우 이 두 가지와 또 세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를 이제 구하면 되겠네요. 이 점을 구하려면 먼저 이 직선과 이 직선의 교점만 구해도 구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연립 2차 방정식 형태로 고쳐주면 2x는 마이너스 x 플러스 3, 3x는 3, x는 1이고요. 이 식을 여기다 대입해주면 y는 2. 이 점을 이 직선이 지나게 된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2는 a 더하기 1, a는 1이 되겠죠. 그래서 모든 상수 a의 값의 합은 2가 되게 됩니다. 그래서 정답은 1번.